백사십팔만 구천오백 원에서 사장님이 에누리를 해서 사십만 원에 자 작업을 했습니다. 자, 박수! 오늘 추석날입니다. 자, 트랙터 이 편으로 요 유리, 유리를 이제 차에 실어서 다시 무안으로 출발을 해서, 그 전에 요 브라켓이 하나가 깨져가지고, 요 브라켓, 요 브라켓이, 브라켓이 깨져가지고 유리를 탈거를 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걸 가져가서 트랙터가 잘 고쳐졌는지 일단 한번 차에 실어 보겠습니다. 자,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따, 저희 트랙터요 고쳐졌습니다. 어, 보이시죠? 자, 전디어, 전디어 하나 지금 하나 들어왔습니다. 엔진 터져가지고. 자, 우리 사장님, 어, 지금 전디어 하나가 고장이 나서, 자, 전디어가 자, 한 백 마력 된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내려가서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랙터가 옵니다. 자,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밀어주고, 그렇지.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사람 죽겠네. 자, 유리를 아주 사장님이 브라켓이 하나가 없었는데 사장님이 요 서비스로 아, 요 기가 막히게 또 하나 만들어 갖고 이렇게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 십삼 일이랑 좀만 더 조이면 될 것 같습니다. 주둥아리 맞아갖고 이제 잘 돌아갑니다. 자, 간격을 보고, 자, 문 위치, 예, 예, 문 위치를 보고, 자, 도어를 맞추고 한번 십이 밀리미터로 한번 조여주고, 손의 감각으로 지금 토크렌치입니다. 이게 사장님의. 자, 자, 문 소리가 좀 딱딱한데
이 뭔 개소리야!
W도 한번 뿌려주시고, 자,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태풍 매미가 와도 물은 안 스며들 것 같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구멍은 구멍은 다 뿌려줍니다, 사장님이 지금 더블유디로. 제가 이제 테스트. 자, 자, 기가 막힙니다. 자, 자,
야, 이건 안 되겠는데.
안전장치를 지금 빼고 있고. 아, 녹나버리네, 완전히. 요렇게 아예 그냥 지가 갉아먹듯이 이렇게 갈아져 버렸습니다. 브라보! 오! 자, 시동 스타트! Ready go! 야, 아니, 매연도 안 나오고, 매연도 안 나와. 와.
여기서 나오잖아.
예.
이 파이프에서 이렇게.
예. 근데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원래요, 파이프에서 나오는데, 지금 남아가스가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전혀 안 나오고, 아주 상태가 좋은데, 지금 이제 에어컨 테스트 하고 있으니까. 자, 근데 엔진 소리가 좋아졌네. 한번 밟아볼까요? 아따, 에어컨도 시원하고. 에어컨 잘 나오는데요? 근데 약간 좀 바퀴가 뜬대요. 마탱이 갔어. 음.
나중에 갑시다.
예, 저건 제가 갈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사장님 견적은 얼마 나왔습니까? 총 얼마 나왔어요? 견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백사십팔만 구천오백 원. 자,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그거 뭐죠? 그 부품 가격이고 수리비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이백만 원 나왔고 경비 십오만 원 해서 오백사십팔만 구천오백 원 나왔습니다.
저건 에어클린하고 문자 패치 같은 것은 가격을 안 냈어.
예, 자, 에어클리너랑 문자 캐치 아까 지금 작업했던 거는 안 넣습니다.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뒷문 가스 쇼바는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어느 정도 사장님 절충이 되십니까요?
절충해주라면 내가 많이 써갖고 많이 좀 절충해주겠지.
에이, 좀 절충해 주십시오.
오백, 오백사십오만 원 줘.
예?
오백사십만 원 주라.
오백사십만 원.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오백사십만 원 나왔으니까, 아니, 그러면은 언제? 내일? 아니면은 언제 출고가 돼요?
저거는 뭐 내주면, 내주면 되죠, 뭐.
내일이요? 내일 하면은 사장님이 저한테 이제 전화를 주시면은 바로 저희 아버님이 통장으로 내일 바로 싸준답니다. 명함만. 자, 네, 알겠습니다. 오백사십팔만 구천오백 원에서 사장님이 에누리를 해서 오백사십만 원에 자, 작업을 했습니다. 자, 박수! 자,
수리가 마음에 들게 됐어요?
네, 사장님 수, 수리가 아주 정확하게, 아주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티 육이삼 이렇게 엔진 보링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다음에 봐요. 사장님 한마디 하실래요? 안 해요? 알겠습니다. 네, 아주 응? 티 육이삼 엔진이 아닌 새거가 되었습니다. 새거가. 아, 축복. 아, 비가 와야 된대 이럴 때.
뭔 개소리야!
바이바이.